자, 칠 번. 에이치티라는 게 x는 요 에프엑스랑 지엑스는 t가 만나는 정계수라고 그랬으니까 뭐 할 수 있는 게 몇 개 없잖아. 뭐. 그려야 되지 않겠니? 자, 영, 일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할까? 자, 먼저 얘부터 그리면 이렇게 되겠지. 마이너스 일까지는 일단 요거 영 이렇게 그려지겠지? 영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에서. 그 다음 영이랑 일인 구간에서는 요거 그리라 했으니까 얘는 어, 그리겠지. 찍고 뚫리고 요렇게. 자, 요런 식으로 그려지겠지? 네? 음, 그 다음 정확하게 일일 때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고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. 그 다음 다시 일보다 큰 구간에서는 다시 얘라고 그랬으니까 그래프 그리면 그래프가 맞지? 일보다 큰 구간에서는 다시 얘니까 일 되면 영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지 않겠니? 됐니 여기까지? 어. 그리고 자, 이제 보니까 음, 요거 상수함수지? 얘랑 만나는 정계수가 에이치티래. 그려볼까? 대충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거잖아. 지엑스다. 됐니? 그러면 이 t라는 놈이 일보다 크면 무조건 두 점에서 만나는 거지. 그러면 아, 에이치티라는 그래프를 좀 생각해 볼 건데 교점이 두 개래. t가 일보다 크면. 됐어? 근데 보면 여기가 뚫려 있으니까 여기가 지금 이렇게 뚫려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정확하게 일일 때 그려도 이런 식으로 그려져서 여기 뚫려 있으니까 교점 하나, 두 개 되는 거 보이니? 그럼 얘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로 하면 되죠? 그래도 되지? 됐어? 그다음 일보다 밑으로 내려봐. 이런 식으로 될 건데, 자, 이때 교점 하나, 둘, 세 개네. 자, 교점이 세 개 나온대. t가 일 밑으로 내려가니까. 됐어? 그럼 쭉쭉쭉 내리다 보면 정확하게 영을 찍었을 때는 이번엔 교점이 하나로 바뀌었지. 그치? 근데 요것보다 조금 위에 있을 때는 교점이 여전히 세 개잖아? 아, 그러면 영보다 클 때까지는 교점이 세 개로 유지되는 거지. 돼? 여기까지 돼? 그 다음 방금 했던 t가 영을 찍었을 때는 교점이 하나로 줄었지?
됐어? 그 다음 그 밑으로 내려봐. 교점은 계속 하나네? 그치? 그리고 쭉 내리다 보면 여기까지 딱 마이너스 일 찍었을 때까지도 교점은 하나 나오지 않니? 됐어? 어, 그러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. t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에서는 교점이 하나 나오는 거지. 돼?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니까 교점이 안 나오지. 교점 영 개네? t가 마이너스 일 밑으로 내려가니까. 근데 교점이 계속 영 개가 아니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딱 찍었을 때는 갑자기 또 하나가 생기지. 아, 그러면 이 영 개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클 때까지만 영 개인 거죠. 그리고 교점이 다시 하나가 생긴대. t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. 이제 그 밑으로는 아무리 뭐 얼만큼 내려도 교점은 안 생기지. 그러면 교점 다시 영 개네. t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밑으로 내려갔을 때. 됐어? 그럼 불연속적인 점은 이제 셀 수 있니? 일일 때 불연속이지. 영일 때도 불연속이지. 마이너스 일일 때도 불연속이지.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도 불연속이지. 돼? 그럼 요거 빼고는 다 연속 아니니 이제? 이해돼? 그럼 A가 될 수 있는 건 요렇게 네 개라고, 네 개. 됐니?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점개수 나오면 그래프는 푸는 게 제일 편해. 점개수 나오면.